아침에 보니 정야합니다. 아침에 보니 이 연이, 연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네, 이렇게 단지에다가 또 고무통에다가 연을 키우는데 연이 이 노란 황연이죠. 황연이 아주 활짝 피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연, 빨간 연도 피었고요. 연들이 아주 연꽃이 피는 유월 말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연을 가꾸고 있습니다. 연을 좋아했던 분이 주렴계 선생, 주돈이 선생께서 애련설을 썼죠. 애련설이 참 그 조선 선비 또는 중국 선비, 선비 유생들의 마음을 많이 흔들었죠. 국화는 도연명 선생이 좋아했죠. 귀거래사를 쓰고 초야에 묻혀서 평생 농사를 지면서 살다간 도연명 선생. 도연명 선생은 모든 것이 다 쓰러져 가는 가을 서리를 맞고 또 꿋꿋하게 살아가는 피어나는 국화를 보고 선비의 기상을 느꼈죠. 국화를 사랑하여 국화를 이렇게 다듬으면서 남산을, 남산이 있는 것을 발견한 어떤 그런 일상 속에서의 행복을, 일상 속에서의 발견을 노래한 시를 썼죠. 도연명 선생은 선비 사상의 시초죠. 국화를 사랑하였다. 그러나 당나라 황실에서는 모란을 활짝 부귀영화처럼 오월에 피어나는 모란을 좋아했다고 하죠. 국화가 선비의, 선비의 서리 같은 기상을 나타냈다고 한다면 모란은 황실 귀족, 부자들의 영화를 나타냈겠죠. 부귀와 영화, 권력을 나타낸 것이었겠죠. 그런데 에, 주렴계 선생은 연꽃을 보면서 수렁에서도 자신을 지키고 맑게 피어나는 연꽃을 사랑한다고 어, 노래했죠. 그래서 저도 연꽃을 참 좋아하게 됐어요. 꼭 연이 불교를 상징하는 인도에서 온, 물론 인도가 원산지인 것 같아요, 연은. 그래서 인도에서 온 연꽃인지는 에, 그러나 연의 습성상 시궁창 수렁에서도 자신을 맑히면서 물들지 않고 이렇게 향기롭게 피어나는 연꽃을 보면서 삶의 한 경지를 그분들은 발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연꽃이 피어나는 곳이 고향이 되어서 어, 한국의 저수지에 가면 연방죽들이 많아요. 그래서 불교의 영향이 된 했으나 실상 유학자들이 그 주돈이 선생의 애련설, 그래서 유학자들이 연에 대한 시도 많이 쓰고 연을 많이 노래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연을 이렇게 작은 연들을 이렇게 길러 보니까 연들이 잎이 좋아요. 꽃보다도 이렇게 둥근 잎이 좋고 또 물들지 않잖아요. 오염되지 않잖아요. 잎사귀만 바라봐도 참 푸르청청한 인간의 기상, 선비의 기상, 어떤 인품 있는 자의 자태, 이런 것들이 느껴지죠. 그래서 연꽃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또 향기로워요. 그윽하고 향기롭고 넉넉하고. 비록 그가 살고 있는 수렁은, 수렁은 환경도 좋지 않고 이렇게 맑은 꽃망울을 터뜨릴 수 없는 환경이나 그것을 정화하고 걸러서 그는 위대한 저렇게 아름다운 자태 있는 꽃을 만들어 피워내죠. 이것이 인간의 삶이 아닌가. 속세에 함께 이렇게 개똥밭에 뒹굴더라도 어떤 사람은 맑은 영혼의 빛을 맑히고 어떤 자는 그 속에 물들어서 찌든 인간이 되죠. 범죄를 저지르고 탐욕에 젖어서 온갖 악행을 일삼고 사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어떤 이는 아주 시궁창 같은 고통 속에서 살더라도 그 삶 속에서 이렇게 맑은 잎을 피워내고 또 이렇게 맑은 맑고 넉넉한 잎 속에 투명한 물방울을 간직하고 또 이렇게 화사한 꽃들과 향기로운 꽃들을 피워내기도 하죠. 인생은 각기 다른 어떤 운명의 궤적을 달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운명의 궤적 속에서도 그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영혼을 맑히고 주변을 막 밝게 하고 또 자신의 인격적 정화를 통해서 삶의 깊이를 더해 간다면 그게 참 더 가치 있는 삶이 아니겠는가. 그걸 지향해야 될 인간의 삶이 아니겠는가. 뭐 이런 걸 생각해 봐요. 연통에 물을 주면서 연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느끼는 즐거움, 또 배움, 깨달음, 그런 것 때문에 그, 그분들이 연을 좋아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이렇게 연을 기르지 않는가. 저 푸르름과 넉넉함, 그리고 더러운 것을 정화하여 맑게 피어내는 꽃망울, 그런 것들을 보고 인격적 정화를 하기 위해서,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뭐 고매하고 훌륭한 분들이 그렇지 않았는가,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청야가 그래서 연을 키우는가요? 물론 저는 그렇게 깊은 까닭을 숙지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나 연을 키우는 이 소소한 즐거움, 연을 바라보는 즐거움, 그게 상당히 짭짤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렇게 연을 키워보시고 양지 바른 역에 빛이 잘 드는 곳에 연을 키우면 이렇게 꽃을 볼 수도 있고 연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또 즐거움도 있어요. 이 너울거리는 잎들, 바람이 불면 약간 너울거리고 꽃이 또 올라오죠. 그런 까닭에 연을 키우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